도매 및 소매업을 경영하는 일반 과세자인 장나라 씨의 우리 일기 확정 신고자료를 줬네요. 이를 토대로 납부세액을 계산하면 얼마인가 이렇게 됐어요. 지금 매출 내역 보시면 세금계산서 발행분이 있고 현금 매출인데 현금 영수증 미발행됐습니다. 이것에 대해서 어떻게 합니까? 이것에 대해서 우리는 매출세액은 전체 매출의 10%를 곱하게 되세요. 여기 현금 영수증 미발행이라고 되어 있죠. 결국 이것은 소매업 개인을 상대로 했기 때문에 이런 경우가 있겠죠. 이것에 대해서 이제 가산세 문제는 아닙니다. 따라서 납부세액만 계산하시면 되겠죠. 따라서 매출세액은 1250만 원의 10%인 125만 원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매입세액 있죠. 매입세액 보시면 세액에서 수취분이 있어요. 이때 여기 접대 관련 매입액 50만 원, 이것은 매입세액 불공제가 되는 거죠. 결국 550만 원의 10%인 매입세액은 55만 원이 되는 거예요. 결국 125만 원 매출세액에서 매입세액을 차감하면 우리 납부세액은 70만 원이 되는 겁니다.